당신을 위한 김홍신의 하루 사용 설명서. 그냥 해주면 되는 말. 젊은 시절에 소설을 쓰기 위해 민속학을 공부하며 틈틈이 무당과 점쟁이를 찾아다닌 적이 있다. 면전에서 녹음을 할 수 없어 일일이 받아 적은 말을 나중에 정리하여 소설로 썼다. 그런 인연으로 속을 터놓고 친하게 지내는 점쟁이에게 가장 용한 점쟁이가 누구냐고 물었다. 그의 대답은 아주 간단했다. 가장 용한 점쟁이는 상대가 원하는 게 무엇인지를 알고 그 마음을 편안하게 그가 듣고 싶은 말을 들려주는 사람이지. 인간관계도 그렇다. 상대가 듣고 싶은 말을 해주는 게 돈이 들거나 시간이 걸리거나 복잡한 게 아니다. 그냥 해주면 되는 것이다. 사랑한다. 멋있다. 매력적이다. 곁에 있어서 기쁘다. 영혼에서 향기가 난다는 말 한마디 그냥 한번 해보면 상대만 기쁜 게 아니라 메아리가 되어 나를 기쁘게 한다. 내일 또 만나요.